Snapshot append section 에다가 섹션에다가 normal carousel이라는 아이디를 가진 섹션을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해당 섹션에다가 아이템을 넣어줘야겠죠. Normal items라고 할게요. Item, normal carousel, home item. 자, 여기서 저희는 subtitle까지 들어가죠. 타이틀을 찾아볼게요. 교촌 치킨. 저희가 이미지는 하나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할 그런 프로젝트에서 실제로 서버 데이터를 가지고 구현할 거기 때문에 그때는 다양한 이미지가 들어가고, 지금 같은 경우는 계속 노가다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차라리 그런 시간을 쓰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구현할게요. 어, 이런 경우 아까처럼 예전처럼 그냥 optional 값을 넣어주려면 init 함수를 따로 넣어줘야 됩니다. 자, 근데 subtitle 같은 경우는 optional한 값을 넣어주고, 아니 그 디폴트한 값을 넣어주고 다시 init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렇게 해서 교촌 치킨 어, <clears throat> subtitle 같은 경우는 치킨 이름을 찾아볼게요. 뭐 후라이드 치킨, 교촌이니까 간장 치킨으로 하죠. 좀 여러 개 넣어볼게요. 이번엔 한 여섯 개. 똑같이 굽네 치킨, 오븐 치킨, 오븐 치킨, 그리고 치킨, 뿌링클 치킨, 이렇게 한 여섯 개를 구현해봤어요. 데이터 여섯 개를 넣어줬고, 그리고 해당 섹션에다가 아이템 넣어주면 되겠죠. Snapshot, 아, 이거 대문자죠. Snapshot에 append items to section, 지금 normal items 넣어주고 해당 섹션 있죠. 자, 여기다 넣어줍니다. 이것보다는 사실 이렇게 변수 넣어주고 사용을 할게요. 이렇게 하지 않아도 정상 작동은 합니다. 다만 이게 더 깔끔하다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요. 어, normal 섹션에 섹션 넣어줬고, 섹션을 지금 snapshot에 넣어줬고, 해당 섹션에다가 어, 이, 이 아이템들을 넣어줬습니다. 똑같이 지금 빠졌죠? 자, 이렇게 됐으면 음, 실제 적용이 돼야 합니다. 한번 build를 해볼게요.
음, 이렇게 뭐 이상하진 않아요. 근데 어, 조금 섹션 간에 조금 spacing이 있으면 좋겠고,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 너무 딱딱 붙어 있어서 이 부분을 좀 수정해 볼게요. 네, 어쨌든 이렇게 오른쪽으로 자, 넘어가긴 합니다.